유형 4 최대 개수에 대한 1차 부등식의 활용, 책 71쪽 515번 합니다. 한 개에 600원 하는 자두와 한 개에 800원 하는 참외를 합쳐서 20개를 사려고 하는데 총 가격이 15,000원 이하가 되게 하려면 참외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이제 참외 개수 물어봤으니까 참외 개수를 지금 X개라고 하게 되면 자두의 개수는 전체 20개잖아. 20개에서 참외 개수만큼 빼면 이게 자두의 개수가 되겠지. 만약에 참외를 5개 사면 전체 20개 살 거니까 자두는 20에서 5개 뺀 총 15개 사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래서 20 빼기 X, 이게 이제 개수야. 개수. 여기다가 가격을 각각 곱하면은 참외를 사는데 필요한 돈, 또 이 자두의 개수에다가 자두의 개당 가격을 곱하면 자두를 사는데 필요한 이제 금액이 되는 거잖아. 그게 전체 15,000원 이하가 되게 하는 거지. 자, 그러면은 600원 곱하기 20 빼기 X, 그다음에 더하기 참외 800원 곱하기 X, 이렇게 되고요. 이게 얼마보다? 15,000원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대. 여기서 공 두 개, 공 두 개 다 양쪽에서 없애시고요. 자, 곱하시면 120 빼기 6x 더하기 요거 8x는 150 이렇게 되고, 요거 계산하면 2x 이항하면 150 빼기 120이 돼서, 자, 2x는 30이 되죠. 그럼 x는 양변 2로 나눠서 15개가 되지. 따라서 참외는 최대 15개까지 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516번 한 권에 600원 하는 공책과 한 권에 450원 하는 볼펜 두 자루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자, 전체 금액은 9,000원 이하가 돼야 되고, 공책을 최대 몇 권까지 살 수 있냐고 물어봤죠. 이제 공책을 X개, X권 뭐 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450원 하는 볼펜은 여기 뭐 두 개 산다고 나와 있잖아. 이제 두 개 산다고 했고요. 요거 가격은 600원. 그럼 이러면 여기 X개 곱하기 600원 하면은 공책을 샀을 때 필요한 금액, 여기도 이 두 개 곱하기 450원 하게 되면 얘는 볼펜 살 때 필요한 금액이지, 이거 두 개 더한 게 9,500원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 9,000원보다 작거나 같다는 얘기죠. 이제 둘이 곱하시면 600x 더하기 2 곱하기 450은 900원이고요. 요거가 9,000원보다는 작아야 된대. 양쪽에서 공 두 개, 공 두 개, 공 두 개 지우시고 6x 요거 이항하면 90 빼기 9가 되고 6x는 요거 81이죠. 양변을 6으로 나누시면 6분의 81이고 3으로 약분하면 요거는 2분의 27이 되죠. 그럼 얘는 이거 13과 2분의 1, 네, 요렇게 나오지. 13과 2분의 1이니까 이거 최대 몇 권까지 살 수 있다는 얘기잖아. <laughs> 그러면은 공책을 13권 사고 14권째 반 잘라서 살 수 없으니까 이건 반드시 이제 자연수로 나와야 되거든. 그래서 자, 이거는 최대 13권까지밖에 못 산다. 뭐 그런 얘기죠. 다음에 517번 어느 전시회의 1인당 입장료가 어른은 3,000원, 어린이는 1,200원이라고 할 때, 자, 어른과 어린이 합쳐서 30명이 5만원 이하로 전시회를 관람하려면 어른은 최대 몇 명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봤죠. 자, 어른을 X라고 하면, 자, 어른을 X명이야. 그러면 어린이는 합쳐서 30명이잖니? 그러니까 30 빼기 X명 하면 되고요. 여기다 이제 각각 돈 곱하면 되죠. 자, 어른 입장은 3,000원이니까 3,000 곱하기 X 더하기 어린이는 1,200원이니까 1,200 곱하기 30 빼기 X. 자, 얘가 총 얼마보다는 5만원보다는 네, 작거나 같으면 되죠. 양변에서 공 두 개씩 없을까? 자, 공 두 개씩 이렇게 없애시고요. 자, 곱하시면 30x 더하기 요거 360 마이너스 12x 요거 500 이렇게 되고요. 자, 요거 계산하면은 18x, 그리고 요거 이항할게요. 이항하시면은 500 빼기 360이 되니까, 자, 18x는 500에서 360 빼면은 140이죠. 140. 그러면은 양변을 18로 나누세요. 18로 양변을 나누시면 이거 18분의 140이 되시겠고요. 요 약분하면 2로 약분하면 9분의 70이죠. 9분의 70은 6, 7, 9, 63, 7과 9분의 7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x는 7과 9분의 7보다는 작아야 되잖니. 7과 9분의 7보다는 작아야 되니까 여기 뭐 6이 있고 여기 7이 있고 여기 뭐 이렇게 8이 있으면 7과 9분의 7보다는 어때야 된다고? 작아야 돼. 그러니까 최대 7명까지 가능하죠. 근데 사람을 이렇게 사람이나 뭐 개수 이런 거는 반드시 자연수로 떨어져야 되지 뭐 몇과 몇 분의 몇 이렇게 나올 수 없어요. 7명까지만 가능해요. 다음 518번. 자, 인터넷 쇼핑몰에서 배와 사과를 합쳐서 20개를 사려고 하는데 배 한 개 가격은 1,800원, 사과 한 개 가격은 1,000원이고 배송료 2,000원이라고 할 때, 자, 배송료 포함해서 32,000원 이하가 되게 이제 사려고 하는데, 이때 배는 최대 몇 개까지 주문할 수 있냐고 물었죠. 이제 배를 X라고 하게 되면, 자, 배는 1,800원이죠. 자, 1,800원에서 X개 더하기 사과 1,000원, 1,000원인데 20개 마이너스 X개 해야죠. 자, 배가 X면 사과의 개수는 20 마이너스 X가 돼. 여기다가 배송비 2,000원까지 더한 게 다 합쳐서 32,000원이 돼야 되죠. 자, 32,000원 이렇게 돼야 돼. 양변에서 또 공 두 개, 여기 쪽도 공 두 개, 이쪽도 공 두 개, 이쪽도 공 두 개. 이건 하나의 항이니까 여기만 이제 없애는 거야. 자, 이제 곱하시면은 여기는 18x 되고요. 자, 이쪽 곱하시면 여기 200이죠. 200. 여기는 10x, 그리고 여기는 20, 여기는 320 이렇게 나오고, 요거 계산하면은 8x. 그리고 여기랑 요거 220이죠. 220 이항에서 빼면 320 빼기 220이 되니까 8x는 요거 100이죠. 100이고요. 양변 8로 나누면 8분의 100이고 4로 약분하면 2분의 25지. 그럼 이거는 12와 2분의 1이잖니. 12와 2분의 1이니까 네, 배를 반쪽 잘라서 팔지는 않으니까 최대 12개까지 살 수 있다는 네, 얘기입니다.